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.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알려지지 않은 게임이고 애니 쪽이 아니라서 더더욱 인기가 없는 게임이긴 합니다. 하지만 퀄리티가 기존 애니 퀄리티랑 완전히 틀리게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볼만한 게임인데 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네요. 어떻게 되었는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을 들어와서 보면은 그저 옛날식으로 풍경이 되어 있고 캐릭터들이 물, 불, 바람 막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의 볼은 땅인데 기본 공격부터 한번 해봅시다. 아, 기본 공격부터가 돌을 이렇게 소환을 해서 공격을 하는 건데 완전히 틀리게 되어 있긴 하죠. 그러면 이게 사거리가 좀 길게, 사거리가 좀 길게 되어 있긴 하네. 뭐야. 그리고 때릴 때마다 이렇게 돈을 주는 걸로 되어 있네. 올려치고, 내려 찍는 것까지 다 똑같이 되어 있고. 그러면 첫 번째 스킬부터 봅시다. 첫 번째 스킬은 그저 땅을 내려치고 상대를 날리는 스킬. 상대를 근데 너무 많이 날아가는데 이게 콤보가 될런지는 모르겠지만은, 그리고 스킬을 보니까는 이제 다르게 사용하는 방법이 있죠. 첫 번째 스킬은 내려 찍은 다음에 사용을 하면 틀려진다고 합니다. 뭐 똑같은 것 같은데요. 뭐야. 아, 상대가 그렇게 공중으로 붕 날아가는 게 아니구나. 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리고 두 번째 스킬? 두 번째 스킬은 그저 내려 찍는 스킬로 되어 있는데 딱 느낌은 잘 만들어 놓긴 했다. 두 번째 스킬도 마찬가지로 다르게 사용할 수 있죠. 두 번째 스킬은 올려치고 사용을 하면 틀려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올려치고, 뭐야. 오, 잡고 내려찍고. 여기도 모션이 나쁘지 않게 잘 되어 있긴 하다. 여기서 올려치고 두 번째 스킬을 쓰면은 내려찍고 내려찍는 스킬까지. 오, 이거 데미지도 좋다. 세 번째 스킬? 세 번째 스킬은 벽을 소환을 해서 텅텅텅텅텅텅 공격. 아, 그저 안에서 그냥 공격하는 걸로 되어 있구나. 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리고 네 번째 스킬? 아, 네 번째 스킬은 오이? 아, 요런 식으로 내려찍는 스킬로 되어 있는데 이게 기본 스킬이 너무 애매하게, 뭐야. 그리고 R 스킬이 있는데 R 스킬은 서포터 스킬로 친구를 소환을 해서 이제 불을 뿜는 걸로 되어 있는데 서포터는 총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시스템에서 설정을 바꿀 수가 있고 다른 한 개는 그저 친구가 내려찍는 스킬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굳이 만들 필요가 있나 싶어까지 한번 봅시다. 평타로 내려찍고 첫 번째 스킬 쓰고 다시 또 올려치고 두 번째 스킬로 내려찍고 여기서 살짝 거리 벌리고, 네, 아, 요런 식으로.
내려 찍고 첫 번째 스킬 쓰고 Q 대시를 가서 올려치고 Q 스킬 쓰고 약간 멀리서 바로 이렇게 쓰면, 오야 씨, 나도 콤보 할 수 있는데 이거는 개쉽네 이거. 오케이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바로 각성으로 넘어가 봅시다. 각성! 오, 뭐야, 각성은 완전 비보이로 되어 있고. 야씨, 각성 첫 번째 스킬? 오, 뭐야, 여기 컷신이 있어. 뭐야, 손이? 아, 이거 모션 나쁘지 않게 잘 되어 있긴 하다. 이렇게 두 번째 스킬? 오, 세 번째 스킬? 이 스킬은 이거 스일인가? 우리 그 가강전에서 보는 그 스킬인 것 같은데 그냥? 네 번째 스킬? 오, 이 친구들 모션이나 이런 거 진짜 잘 만든다. 뭐야, 애니가 엄청 급하게 꺼지는 그런 느낌이긴 하다. 첫 번째 스킬은 약간 뭐랄까, 진짜 최적화가 안 되어 있는 느낌이라고 할까? 근데 좀 뭔가 좀 잘 날 것 같은 것도 잘 되지만은, 여기서 상대를 피할 수도 있긴 하네.
야.
요런 식으로 다 깨지면서 되어 있다. 게임이 뭐랄까 잘 만들었고 퀄리티도 나쁘지 않게 잘 되어 있지만은 뭔가 조금 애매해 보이긴 하다. 그리고 주제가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주제는 아니라서 조금 더 애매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.
I don't understand why you.